안녕하세요. 지금부터 제과제빵 기능사와 산업기사 필기시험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도 산업기사가 시작되면서 제과제빵 기능사 필기시험은 다소 쉽게 출제되는 경향을 보이고 있으며 합격률도 과거보다 높아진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반면에 산업기사는 생소한 문제들이 출제되고 있으며 책에 없는 문제들이 다수 출제되고 있어서 산업기사 필기시험이 어렵게 출제되고 있습니다. 산업기사는 좀 더 깊이 있게 공부하고 출제되었던 문제들을 꼼꼼히 풀어보고 이해한다면 합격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제과제빵 기능사 및 산업기사 필기시험에 좋은 길잡이가 되기를 바라면서 일 강을 시작하겠습니다. 일 장 어, 식품 위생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식품 위생의 개념을 보겠습니다. 개념은 어, 두 가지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세계보건기구의 정의를 보면 식품의 재배, 생산, 제조로부터 최종적으로 사람의 섭취되기까지의 모든 단계에 걸친 식품의 안전성, 건전성, 완전 무결성을 확보하기 위한 모든 필요한 수단을 말합니다. 네, 식품위생법상의 어, 정의를 보면 식품, 식품 첨가물, 기구 또는 용기 포장을 대상으로 하는 음식에 관한 위생을 말합니다. 그래서 식품위생 개념은 어, 세계보건기구의 정의와 식품위생법상의 정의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은 식품위생의 어, 목적을 보겠습니다. 식품으로 인하여 생기는 위생상의 위해 방지하고 식품 영양의 질적 향상을 도모하며 식품에 관한 올바른 정보를 제공함으로써 국민 건강의 보호 증진에 이바지함을 목적으로 한다. 네, 식품은 국민 건강과 밀접한 관련이 있기 때문에 자부심을 갖는 것이 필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다음은 어, 해썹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최근에 해썹은 우리 베이커리에서도 어, 중요한 게 어, 여겨지고 있습니다. 자, 정의를 보면 해썹은 유해 요소 분석, 중요 관리점의 영문 약자로 유해 요소 중점 관리 기준을 말한다. 자, 유해 요소 분석을 먼저 보면 원료와 공정에서 발생 가능한 병원성 미생물 등 어, 생물학적, 화학적, 물리적 유해 요소를 분석하는 것입니다. 다음은 중요 관리점은 유해 요소를 예방, 제거 또는 허용 수준을 감소시킬 수 있는 어, 공정이나 단계를 중점 관리하는 것입니다. 어, 제과 제빵도 어, 해썹의 어, 적용, 적용 시기가 이십일 년도에 전면 어, 시, 시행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식품 제조 가공업소로 할 경우에는 어, 해썹의 의무 인증을 거쳐야 합니다. 자, 해썹 의무 적용 대상 식품 및 시행 시기를 보면 식품 의무 적용 단계 어, 사 단계 적용이 되는데요. 과자, 캔디류, 빵류, 떡류, 초콜릿류, 어육소세지, 음료류, 어, 즉석 섭취식품, 국수, 유탕면, 특수용도 어, 식품을 생산하는 식품 제조 가공업소는 어, 이십일 년 십이월 일일 날 전면 시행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은 어, 과자나 빵류도 식품 제조 가공업소로 어, 등록을 할 경우에는 해썹을 반드시 인증을 받아야 합니다. 자, 해썹 의무 적용 시기를 위반하여 어, 생산 판매할 경우 행정처분을 보면 행정처분은 어, 일 차에서는 영업정지 칠 일이고요. 어, 이 차에서는 십오 일, 예. 세 번째에 어, 위반을 했을 경우에는 영업정지 일 개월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행정처분을 피하기 위해서는 어, 이런 그 인증 절차를 잘 지켜야 되겠습니다. 예, 다음은 해썹 칠 원칙 어, 십이 절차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사전 오 단계입니다. 예, 사전 오 단계는 또는 준비 오 단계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어, 칠 원칙 십이 절차는 어, 기능사 시험이나 산업기사에서 어, 꼭 나오는 문제 내용입니다. 그래서 어, 반드시 구분해서 어, 알아둘 필요가 있습니다. 먼저 사전 오 단계를 보면 해썹 팀 구성, 제품 설명서 작성, 용도 확인, 공정 흐름도 작성, 공정 흐름도 현장 확인, 이렇게 다섯 가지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해썹 칠 원칙을 보면 이해 요소 분석, 중요 관리점 절차, 한계 기준 설정, 모니터링 체계 확립, 개선 조치 방법 수립, 검증 절차 및 방법 수립, 문서와 기록 유지 방법 수립. 네, 이렇게 해썹의 칠 원칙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사전 오 단계와 해썹 칠 원칙은 어, 구분해서 꼭 알아두셔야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식품 첨가물을 보겠습니다. 자, 식품 첨가물의 정의를 보면 식품의 제조, 가공, 조리 또는 보존하는 과정에서 감미, 착색, 표백 또는 산화 방지 등을 목적으로 식품에 사용되는 물질을 말합니다. 또 식품 첨가물의 규격과 사용 기준은 식품의약품 안전처장이 정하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식품 첨가물의 규격과 사용 기준은 어, 식품의약품 안전처장이 정한다는 것을 어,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시험에 어, 종종 나오는 문제입니다. 다음은 식품 첨가물에 사용하는 목적을 보면 식품 외관, 기호성 향상, 식품의 변질, 변폐 방지, 식품의 품질을 개량하고 저장성을 향상시키고 식품의 풍미 개선과 영양 강화하는 데 어, 목적이 있겠습니다. 다음은 개인위생 안전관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개인위생은 어, 무엇보다도 어, 개인 스스로가 어, 철저하게 위생관리를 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머리카락, 손톱, 피부 상처 등을 인하여 식품에 위해를 일으킬 수 있는 것을 방지하고 위생복, 위생모, 장갑, 앞치마, 마스크 등의 위생 상태를 관리하는 것이다. 두 번째, 건강진단을 보겠습니다. 식품 영업에 종사하는 사람은 일 년에 일 회씩 정기적으로 식품위생법에 규정한 검사 항목에 대하여 건강진단을 받아야 합니다. 건강진단을 받고 보건증을 반드시 어, 현장에 보관을 해 두어야 합니다. 작업 중에 칼에 베이거나 손에 상처, 곪은 상처 등이 생기면 상처 부에 식중독을 유발할 수 있는데 황색 포도상 구균의 오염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식품 위생 책임자의 지시에 따른다. 그렇죠? 황색 포도상 구균은 사람을 통해서 어, 전파하는 균입니다. 네, 다음은 어, 문제 풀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 번 한국의 안전관리 인증기준 해썹은 어, 식품, 축산물, 사료의 세 종류로 나누는데 식품과 축산물을 관리하는 곳은 자, 첫 번째 농림축산식품부, 이 번 식품의 의약품 안전처, 삼 번 보건복지부, 사 번 한국산업인력관리공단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서 식품과 축산물을 관리하는 곳은 이 번 식품의약품안전처가 되겠습니다. 자, 해설을 보면 한국의 해썹은 식품, 축산물, 사료 세 종류로 어, 나뉘는데 식품과 축산물은 식품의약품 안전처에서 관리를 하고 사료는 농림축산식품부에서 담당하여 관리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식품위생법상 식품영업에 종사하는 사람이 건강진단을 받아야 하는 기간은 네, 일 년 네, 일 회를 받기 때문에 십이 개월 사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자, 해설은 보면 건강진단 항목 등 식품위생 분야 종사자의 건강진단 규칙 제이 조를 보면 건강진단의 항목을 보면 장티푸스, 파라티푸스, 폐결핵입니다. 또 식품위생법에 따라 영업자 및 그 종업원은 매 일 년마다 건강진단을 받아야 합니다. 건강진단의 유효기간은 일 년이며 직전 건강진단의 유효기간이 만료되는 날의 다음 날부터 기산합니다. 세 번째 문제, 다음 중 손을 씻고 헹굴 때 가장 적당한 어, 온수 온도는? 답은 삼 번 어, 사십삼 도가 되겠습니다. 해설을 보면 손을 씻은 후 사십삼 도의 온수로 깨끗이 어, 헹굽니다. 그래서 좀 뜨거운 물에 어, 손을 헹궈서 식중독 예방을 방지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번째 문제를 보면, 자, 해썹의 칠 원칙이 아닌 것은 있습니다. 일 번 해썹 팀 구성, 이 번 유해 요소 분석, 삼 번 한계 기준 설정, 사 번 개선 조치 설정. 여기서 답은 일 번 해썹 팀 구성이 되겠습니다. 해썹 팀 구성은 준비 오 단계에 해당되기 때문이죠. 준비 오 단계는 해썹 팀 구성, 제품 설명서 작성, 용도 확인, 공정 흐름도 작성, 공정 흐름도 현장 확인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해썹의 어, 칠 원칙을 보면 유해 요소 분석, 중점 관리점 결정, 한계 기준 설정, 모니터링 방법 설정, 개선 조치 설정, 어, 검증 방법 설정, 마지막으로 기록 유지 및 문서 관리가 되겠습니다. 아, 이렇게 해썹의 칠 원칙이 있고 준비 오 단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준비 오 단계와 해썹 칠 원칙을 어, 잘 구분해서 알아야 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